어, 오늘은 창세기 십삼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세기 십삼 장의 말씀은 어, 아브라함이 이, 어, 갈대아 우르에서 떠날 때에 이 조카 롯과 함께 같이 떠났었습니다. 그리고 아, 하란을 거쳐서 다시 가나안 땅에 올 때에 이 조카 롯도 같이 함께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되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 애굽에서의 에피소드 이후로 많은 물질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조, 조카인 롯과 어, 자신의 재산이 너무나 많이 많아져서 서로 분쟁이 되고 한 곳에서 살 수 없게 되었죠. 그랬을 때에 어, 롯이 선택한 것과 아브라함이 선택한 것이 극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롯은 요단 동쪽에 있는 소알 땅, 즉 모압에 있는 지역들을 바라보게 되죠. 그곳을 보니 여호와의 동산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보기에 매우 좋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곳을 택하였고 아브라함은 어, 헤브론으로 내려가게 됐는데 헤브론은 산지에 있는 지역이라 사실 사람이 살기에 매우 척박한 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다시 한번 언약의 말씀을 주시고 복을 주실 것이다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결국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에 비추어 본다면 우리가 살기 편하고 우리의 형편이 부유해지고 풍요한 곳이 축복된 땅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이 축복된 땅임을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축복임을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 청년들 가운데서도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부유하든지 가난하든지 좋든지 나쁘든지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분명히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세상에 눈을 드는 것이 아니라 위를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복된 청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